필리핀 동화 파인애플의 전설. 옛날 머나먼 곳에 한 엄마와 딸이 있었어요. 엄마 로사와 딸 피나는 조그만 오두막집에서 살고 있었지만 엄마는 외동딸인 피나를 무척 사랑했지요. 엄마는 피나에게 집안일을 가르치려 했어요. 하지만 피나는 집안일을 하지 않겠다고 투정을 부렸고 엄마는 더 이상 가르칠 수가 없었어요. 어느 날 엄마 로사가 그만 병이 났어요. 침대에서 일어나지도 못하고 집안일을 하나도 할 수 없었어요. 엄마는 피나에게 죽을 만들어 보라고 말했어요. 피나는 항아리에 죽을 쑤었고 항아리 바닥에 죽이 눌러붙고 말았어요. 피나가 엄마를 위해서 애를 쓰는 것을 보고 엄마는 피나가 잘못한 부분을 자세히 일러주었죠. 엄마 로사는 오랫동안 아팠어요. 그래서 피나는 어쩔 수 없이 집안일을 해야 했지요. 하지만 집안일을 하면서 물건들이 잘 보이지 않으면 엄마한테 물어보곤 했어요. 언젠가 요리할 때 성냥이 안 보여서 엄마한테 물어본 적이 있었어요. 그런데 이번에는 나무 주걱이 안 보여 엄마한테 물어보았어요. 엄마, 나무 주걱이 안 보여요. 그러자 엄마가 화를 내면서 큰 소리를 냈어요. 아이고, 피나야, 너한테 눈이 좀 많이 생기면 좋겠구나. 그래야 엄마한테 자꾸 묻지 않고 모든 것을 잘 볼 수 있지. 엄마가 화가 난 것을 보자 피나는 두려워 더 이상 묻지 않았어요. 혹시 집 밑으로 나무 주걱이 떨어졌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나무 주걱을 찾으려고 집 밖으로 나갔어요. 밤이 되었는데도 피나는 집으로 돌아오지 않았어요. 걱정이 되어 엄마 로사는 딸의 이름을 여러 번 불러보았지만 아무런 대답이 없었어요. 하는 수 없이 엄마는 침대에서 일어나서 밥을 지었어요. 며칠 뒤에 엄마 로사는 병이 감쪽같이 나았어요. 피나를 찾으려고 이웃사람에게 혹시 피나를 보았는지 물어보고 다녔어요. 하지만 어디에도 피나는 보이지 않았고 결국 엄마 로사는 피나를 찾을 수 없었어요. 어느 날 엄마 로사가 집 마당에 있는 신기한 식물을 보게 되었어요. 낯선 식물이지만 열매가 열릴 때까지 잘 키웠지요. 신기하게 생긴 열매를 본 엄마 로사는 깜짝 놀랐어요. 열매는 얼굴 모양인데 눈처럼 생긴 가시가 많이 돋아나 있었어요. 엄마 로사는 피나에게 마지막으로 무심코 내뱉은 말이 생각났어요. 눈이 많이 생기면 모든 것을 잘 볼 수 있다 고 한 말을 후회하며 엄마 로사는 몹시 슬퍼했어요. 식물을 아끼는 마음으로 피나라는 이름까지 붙여주고 이웃 사람들과 나누어 먹기도 했어요. 시간이 지나면서 사람들은 이 열매의 이름을 피냐, 파인애플라고 부르게 되었답니다.